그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, 그거? 어이, 그렇게 하는 거야? 나팔, 나팔. 수호가 해봐. 빠, 나팔. 헉, 불어야지. 후. 오, 잘한다. 소리 났지? 후 해봐. 오, 잘한다. <laughs> 또 해봐, 수호야. 아니야, 수호 할 수 있어. 아까 했잖아. 후 해봐. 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했어? 후 해야지, 후.
빠빠.
수호가 후 해봐.
빠빠.
나팔. 나팔. 응, 나팔 후 해봐. 후, 세게. 후, 후. 다 했어? 엄마 한다? 수호도 해봐. 뭐? 응? 빠방? 빠방? 조심해요. 어이구, 잘 타네. 붕붕 해봤어. 붕붕. 무슨 소리야? 어? 무슨 소리야? 붕붕. 우와! 붕붕 오세요. 붕붕 오세요, 수호야. 이리 와봐. 엄마한테까지 와봐, 붕붕. 붕붕 안 해? 아이쿠? 그거 뭔데? 그거 뭔데? 너 뭔데 먹었어?
아빠 자동차.
<laughs> 아빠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?
어, 아빠 말도 못 시작도 안 했는데 아빠?
수호야, 그거 뭐야? 붕붕을 먹었어?
붕붕.
붕붕 왜 먹었어? 엄마 좋아해? 태?
붕붕 태?
태?
아이고, 또 거울 봐야 되는 거야? 붕붕 태해. 지지? 붕붕 지지야, 수호야. 아저씨! <laughs> 그 뭐 거울 보면서 웃고 있어. 태해야지, 태. 엄마 주세요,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, 아저씨. 일로 와봐. 수호 이리 와봐. 애태. 애태. 또 도망간다, 또 도망가. 애태. 뭐가 웃겨? 수호 붕붕 왜 먹어? 맛이 없어. 태해, 태. 태. 맛이 없는데? 그렇지. 맛있는 거 먹어야지, 수호야. 수호야, 맛있는 거 줄까? 수호 좋아하는 거 줄까? 어? 수호 좋아하는 거 음료수 먹을래? 배 도라지 줄까? 그거 먹을까? 아, 그거 줄까? 어, 알았어. 수호 맛있는 거 먹자. 어, 맛있는 거 먹자. 수호 줄게.